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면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통하고 화합하는 면민의날 행사가 해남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화원면과 옥천면, 산이면에서 열린 면민의날 행사에서는 마을 주민과 향우들이 함께 웃고 즐기면서 정겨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노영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하원중고등학교 운동장이 사물놀이패와 가수들의 축하 공연으로 떠들썩합니다. 마을별로 펼쳐진 민속놀이와 체육대회는 모두가 함께한다는 자체만으로 즐겁고 면민들의 노래자랑 시간에는 어깨춤이 절로 나옵니다. 옥천면에서는 드론 축하 비행이 펼쳐졌고 체육민속 경기에서는 어르신들이 참여해 생필품을 낚는 낚시대회가 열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노령화로 인해 체육 종목이 줄고 윷놀이와 공굴리며 달리기 등 가벼운 놀이 형식의 경기가 마련돼 어르신들의 참여를 높였습니다. 산인초등학교에서 열린 산인 면민의 날 행사는 면민과 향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민속 경기와 가수 공연, 마을별 노래자랑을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고 화합하며 즐거운 시간이 이어진 면민의 날 행사는 마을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주인공이었습니다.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
해남군 청소년 참여위원회가 제구 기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촉식과 일 차 정기회의를 가졌습니다. 중고등학생 스무 명으로 구성된 참여위원은 앞으로 분과별 정책 제안을 할 주제를 정한 뒤 모니터링 활동을 진행합니다. 또한 토론과 설문조사, 캠페인 등을 벌이고 최종적으로 제안된 정책이 해남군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문화 가족의 시각으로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다문화 기자단이 발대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해남다가치뉴스, 이른바 해다뉴 기자단은 해남신문과 함께 기사 발굴과 취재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도에 이창섭 기자입니다.
해다뉴 기자단은 결혼 이주 여성 일곱 명과 다문화 학생 열한 명 등 모두 열여덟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녀 세 쌍과 학생 자매 한 쌍이 기자단에 함께 참여한 것을 비롯해 이날 발대식에 다문화 학생들의 아빠들도 자리를 함께 다문화 가족들의 높은 관심도를 그대로 나타냈습니다.
기자가 관심이 되게 있어서 여기가 배우러 왔어요. 네, 앞으로도 우리 우리 이주 여성분들도 관심 많이 있고 그래서 활동을 더 잘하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해다뉴 기자단은 앞으로 다문화 가족의 시각에서 다문화 가족 이야기나 그들의 생활상과 문화, 학교 생활 과정에서 겪는 생생한 이야기와 다문화 가족의 미담 사례, 지역 공동체 사업과 각종 지역 행사를 취재하고 기사로 작성하게 됩니다.
막상 기사 쓰라, 쓴다고 하니까 되게 설레고 그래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고 앞으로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다뉴 기자단이 작성한 해다뉴 뉴스는 해남신문을 통해 오월부터 매주 지면에 반영되고 보도된 기사들은 영상 뉴스로도 제작돼 해남 방송을 통해 송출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모국 나라에도 전송될 계획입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
본격적인 농사철이 시작되면서 농사용 퇴비가 방치돼 토양오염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화원면 곳곳에는 퇴비 더미가 아무런 조치도 없이 그대로 방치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에서 발생한 침출수가 여과 없이 토양에 스며들고 있어 수질오염과 환경오염은 물론 악취 발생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륜산 내 대흥사 만일암터에 있는 느티나무가 전라도 천년을 기념하는 천년나무로 지정돼 이를 축하하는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육형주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는 고려시대에 전라도라는 명칭이 생긴 후 올해로 천년이 된 것을 기념해 최근 설문조사와 전문가 현장평가를 거쳐 대흥사 만일암터 느티나무를 전라도 천년나무로 선정했습니다. 천년나무로 선정된 해남 느티나무는 높이 이십이 미터, 둘레 구 점 육 미터로 약 천오백 년 정도 될 것으로 추정돼 천년수라 불리고 있습니다.
서쪽으로 넘어간 해를 마지막에 잡아서 방금 내가 이야기한 북미르강, 남미르강 부처님을 새겼던 겁니다.
해남군과 전라남도는 천년나무 지정과 함께 숲길을 정비하고 보호시설과 포토존 등을 설치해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또 이 두 느티나무와 대흥사는 새로운 천년을 지켜볼 것입니다. 이 천년을 지켜보는 느티나무에 부끄럽지 않은 더 발, 나은 발전을 위한 전남을 위해서 우리 전남 도민 그리고 해남 국민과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고유제를 시작으로 천년나무 현판 제막식과 소원빌기, 천년나무 나눠주기 등 다채로운 행사로 마무리됐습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
캘리그라피는 로마 글자의 서사 예술로 동양의 서예와 견줄 수 있는 예술 분야인데요. 우리말로 풀어내면 손으로 그린 아름다운 문자, 이른바 손글씨를 말합니다. 그 배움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정보통신기기의 발달로 사라져간 손글씨가 최근 캘리그라피 인기에 힘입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캘리그라피가 여러 방면에 활용되면서 해남에서도 군립도서관 문화강좌나 여성회관 교육 등 다양한 캘리그라피 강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좀 궁금한 것도 있고 관심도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수채화를 배우면서 어, 수채화와 같이 이렇게 접목해서 작품도 좀 해보고 그러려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캘리그라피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배우고 표현할 수 있는 데다 붓이나 펜, 워터브러쉬 도구를 활용해 종이, 부채, 수건 등 다양한 소재에 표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흥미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재미있는 수채 캘리를 하시게 되면 그림도 그리고 캘리도 같이 쓰시면서 아! 이렇게 마, 아예 캘리가 이런 거구나 하고 맛을 느끼시고 나중에 아, 이게 나의 적성에 맞다 그러시면 서예를 하신다든가 문인화를 하신다든가 뭐 한국화를 하신다든가 이런 더 발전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캘리그라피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취미 생활로, 그리고 손글씨를 통한 치유의 한 방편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 전국 고등학교 태권도 최강자를 가리는 제이십팔 회 용인대 총장기 전국 태권도 대회가 우슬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고등학교 태권도팀과 선수 이천오백여 명이 출전했습니다. 해남군 태권도협회 박종익 회장은 대회 관계자 등 모두 사천여 명이 해남을 찾은 것으로 나타났고 앞으로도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유치 활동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해조류와 전복의 우량종자를 개발하고 양식어가 보급을 위한 해조류 연구센터와 전복 종자보급센터가 화원면 화봉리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서는 지난 이천사 년부터 개발해온 속성장 육종 참전복인 킹전복의 브랜드 선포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검증 실험을 거쳐 올해 오억 마리를 보급한 뒤 시설 증축을 통해 보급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남곡 인문운동가와 함께하는 논어 다시 읽기 프로젝트 비움과 채움의 첫 번째 강의가 지난달 해남 와이엠씨에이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강의에서는 소통의 길을 주제로 공자의 지혜가 담긴 논어를 통해 삶의 방향을 성찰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오는 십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해남 와이엠씨에이에서 펼쳐지며 강의는 무료로 진행됩니다. 해남 노인종합복지관이 개관 십오 주년 기념행사와 금빛 노래자랑을 열었습니다. 이날 복지관을 이용해온 어르신들을 대표해 박만중 씨와 정금한 씨가 감사패를 받았고 이어진 노래자랑에서는 해남읍 강금림 씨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영옥 관장은 앞으로도 해남 지역의 어르신들이 활기차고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